자, 아까 전에 사십 쪽 녹화를 빼먹어가지고 사십 쪽만 추가로 설명을 하면, 이제 미분계수의 계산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요렇게 생긴 식을 만났을 때 이 식이 그 미분계수를 의미하는 식인지 아닌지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근데 미분계수를 의미하는 식이라는 건 우리가 아까 두 가지로 얘기했잖아요.
네.
어, b-a분의 에프비 에프에이 요러한 모양에서 앞에 limit b가 a로 간다 이런 모양이 붙어 있으면 미분계수를 의미하는 식이고, 또는 뭐 limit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그때 델타 x분의 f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 이런 모양이면 미분계수라고 그랬잖아.
델타 델타 X분의 F 델타
근데 이 모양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 요거에서 요거를 뺀 게 요 자리에 딱 나와 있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사실 이게 당연한 얘기지. 왜냐면 이거는 기울기를 나타내는 식이니까. 기울기를 나타낼 때 우리가 a, 에프에이라는 점과 b, 에프비라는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분모에서는 얘 빼기 얘가 있고 분자에서는 얘 빼기 얘가 있는 게 당연한 거잖아. 그래서 이 모양이든 이 모양이든 항상 자, 이 F 안에 들어가 있는 얘네 둘의 차가 분모에 있으면 그게 기울기 식이고, 거기서 limit 얘가 잘 붙어 있으면 F'이 되는 거거든.
어
미분 계수가 되는 거야. 근데 이 모양은 지금 어 앞에 그 분자에 있는 애들을 괄호 안에, 분자의 괄호 안에 있는 애들 얘에서 얘를 빼면 h가 아니라 뭐가 돼?
아니 이
이에이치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모양 자체로는 지금 F'의 형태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럼 이걸 F'의 형태가 되게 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분모에 이에이치가 있으면 좋겠잖아. 그럼 이를 붙여요, 여기다가. 이를 붙여. 대신 이건 내 맘대로 분모에다가 이를 곱한 거니까 분자에다가 이를 다시 하나 곱해줘 버리면 전체적인 값은 변함이 없겠지. 자, 대신에 여기다 이를 붙이는 순간 이제 자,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미분 계수가 된 거죠.
네.
그치? 이걸 f' 뭐라고 말할 수 있어? f' a라고 말할 수 있어.
음,
H가 영으로 가면은 이에이치도 영으로 갈 거 아니야? 그럼 요 빨간 애도 a가 되는 거고 초록색도 a잖아.
네.
그럼 아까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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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가지고 a에 접근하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f prime a 그 값은 이인 거 알고 있고 거기다가 내가 추가해준 이를 곱해서 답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치? 맞죠? 다 마찬가지예요. 뭐 육 번에 삼 번 같은 것도 보면은 딱 보자마자 들어야 되는 생각이 어? 이거는 미분계수 모양이 아닌데, 그치?
네.
이걸 뭐 조정을 좀 해가지고 미분계수가 되게 해줘야겠네? 그럼 해주는 방법은 그거라는 거죠. A 플러스 이에이치에서 A 마이너스 H를 뺀 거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뺀 거. 빼면 뭔데?
삼 에이치가 있어야 돼. 그럼 분모가 삼 에이치가 돼야 되니까 여기도 삼 해주고 뒤에다가 삼 해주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이제 앞에 있는 부분이 f prime a가 된 거고 얘가 f prime a가 됐고 거기다 곱하기 삼 한 게 답이라는 거예요. 그럼 답이 뭐가 되는 거야?
육이요.
육이 되는 거야. 그치? 이런 식으로. 맞죠? 그러면 오른쪽 줄에 있는 것들도 원리는 같은데, 자, 오른쪽 줄에 있는 칠 번에 일 번을 보시면 칠 번에 일 번은 분자가 fx 빼기 에프 일이니까 분모에 뭐만 있으면 좋겠니?
제곱.
분모에 이거 빼기 이거, 그러니까 x 빼기 일만 있으면 좋겠는데 분모에 x제곱 빼기 일 있잖아. 아까 왼쪽은 뭔가 부족했잖아. 이가 부족해서 내가 이를 곱해줬죠. 근데 지금은 분모에 너무 많아. 그지? x 빼기 일만 있으면 좋겠는데 x 빼기 일만 있는 게 아니라 누구도 같이 있어?
X 플러스
x 플러스 일도 같이 있어. 그럴 때는 미분 계수를 만드는데 불필요한 애들은 뒤에 따로 독립을 시켜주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독립시켜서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결국 앞에 식과 같은 식이죠. 어, 그런데 요 부분이 이제 요 부분이 미분 계수가 된 거야. 그치? f prime 일이 된 거야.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요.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부분도, 이 부분도 독립을 시키긴 했지만 이것도 이 limit에 영향을 받는 거니까 x가 일로 가요. 그치? 얘는 이분의 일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삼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런 식으로. 그치? 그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 다 마찬가지예요. 다 그런 모양을 맞춰주면 되는 거고, 마지막에 거기 팔 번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개념을 다시 복습하는 거예요. 어, 델타 x가 영으로 갈 때 무엇의 극한값이 미분계수일까? 미분계수란 limit를 붙인 거잖아. 델타 x가 영으로 간 limit를 붙인 건데 뭐한테 limit를 붙인 거냐면 델타 x분의 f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 여기다 limit를 붙인 거잖아. 그지? 그지? 만약에 얘가 없었다면 요 상태는 우리가 평균 변화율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평균 변화율에다가 limit를 붙인 게 순간 변화율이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요 괄호 안에다가는 평균 변화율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평균 변화율. 그 다음에 어, 즉 f prime a는 어, 델타 x분의 델타 y에다가 델타 x 영으로 간 거고, 그걸 또 우리는 요렇게도 쓸 수 있는데 요게 바로 지금 요 모양이죠. 그 여기 델타 x가 영으로 갔고요. 분모는 델타 x분의 이렇게 되는 거고요. 또 그거를 우리가 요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 그럼 요 괄호 안에 뭐라고 써야 돼?
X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치? 요렇게 써야 되는 거죠. 이렇게. 맞죠? 그래서 사십 페이지는 요러한 내용이었고, <clears throat> 뭐 사십일 페이지는 아까 처음에 설명할 때 같이 했던 내용이죠. 그래서 요 사십일 페이지에 있는 문제들을 풀 때는 항상 머릿속에 요 미분 계수, 그리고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 이 세 개는 결국 다 똑같은 개념이다. 그치? 이게 다 똑같은 개념이다라는 걸 머릿속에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이 문제를 풀 때는 f prime 몇을 구하는 건지를 써놓고 시작을 하는 거죠. 지금 뭐 팔 번 같은 문제도 요 녀석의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냐가 질문이거든.
네.
그럼 이거는 그치, f prime 삼을 구하, 구하라는 거구나. 이거부터 쓰시고, 그럼 우리가 배운 대로 f prime 삼을 써보는 거지. f prime 삼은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빼기 삼분의 fx 빼기 삼이야. 그치? 요렇게 딱 써놓고 이제 차근차근 집어넣어서 계산만 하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죠?
네.
어. 오케이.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거기 삼십팔부터 사십일까지 했잖아.
이.
그래서 여기까지 문제들 풀어오시고, 지금 요 부분은 그 책 안에 답지가 다 있어요. 책 뒤로 좀 넘겨보면 답, 답지가 있어. 그래서 여기까지는 채점을 해오시고, 그 다음에 책 맨 뒤에 보면은 마무리 문제라고 몇 페이지가 더 있거든. 그 마무리 문제 중에서 <clears throat> 마무리 문제 일 회차에 일 번부터 사 번까지가 오늘 애들이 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윤호하고 민기는 요거를 내일까지 해가지고 내일 갖고 오세요.
아, 내일도 나오는군요.
그죠? 수, 목, 금 다 나오는 거지.
아, 수목금만 나와요? 월화수목금 아니에요?
아니, 월, 화, 수, 목, 금 다 하는데 이제 이번 주는 수, 목, 금.
제가 지금 화목을 학원을 다녀가지고.
예. 예.